여러분, 건강을 위해 물 대신 차를 즐겨 드시죠? 옥수수수염차, 결명자차, 보리차. 다들 몸에 좋다고 믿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 차들이 신장을 서서히 망치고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건강을 위해 마신 차가 신장을 지치게 하고 독소를 배출할 힘마저 빼앗는다니 믿어지시나요? 이 사실을 처음 알았을 때 저 역시 충격이었습니다. 삼십 년간 중장년층의 신장 건강을 연구해온 생활의학 박사로서 수천 명을 만나면서 깨달았습니다. 신장을 살리는 열쇠는 특별한 차가 아니라 가장 단순한 물, 그리고 올바른 음용 습관에 있다는 사실을요. 저는 이준호입니다. 지난 삼십 년간 노화로 인한 신장 기능 저하를 집중적으로 연구해 왔습니다. 제 연구실을 찾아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건강을 위해 마신 차 때문에 오히려 신장이 망가진 경우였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신장을 지치게 만드는 음료 여섯 가지와 레몬물보다 십 배 강력하게 신장을 해독하는 기적의 음료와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 처음 들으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서울에 사는 육십칠 세 정미자님은 늘 건강을 챙기시던 분입니다. 아침에는 옥수수수염차 한 주전자, 점심에는 결명자차, 저녁엔 보리차. 물 대신 하루 종일 차만 드셨습니다. 붓기도 빠지고 속도 편하다고 생각하셨죠. 주변 분들도 다들 그렇게 하시니까 좋은 습관이라고 믿으셨습니다. 하지만 몇 달 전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났습니다. 얼굴이 자주 붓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피로가 심해지고 소변 색깔도 평소와 달라졌죠. 걱정이 되어 검진을 받으셨는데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신장 기능이 눈에 띄게 떨어져 있었던 겁니다. 정미자님은 정말 당황하셨습니다. 건강하려고 마신 건데 왜 몸이 나빠졌을까요? 바로 이런 질문 때문에 제 연구실 문을 두드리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전체 흐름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정미자님께 가장 먼저 드린 조언은 단순했습니다. 차를 줄이고 물을 나눠 마시는 습관으로 바꾸자고 했죠. 차는 연하게 우려서 하루 두 잔만 드시고 나머지는 모두 따뜻한 물로 대체하셨습니다. 단 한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피로가 확연히 줄고 얼굴 붓기가 눈에 띄게 가라앉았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 하나가 신장을 살릴 수도 있다는 걸 정미자님이 직접 증명해 주셨죠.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신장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신장 건강과 직접 연결되는 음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음료는 옥수수수염차입니다. 많은 분들이 붓기를 빼려고 이 차를 즐겨 드시는데요. 이게 사실은 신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옥수수수염차는 이뇨작용이 매우 강합니다. 일시적으로 붓기를 빼주는 건 맞지만 문제는 신장이 쉴 틈을 전혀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국내 한 연구팀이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옥수수수염차를 하루 세 잔 이상 장기간 마신 분들의 경우 칼륨이 체내에 과도하게 축적되어 심장과 신장에 부담을 준다는 보고였습니다. 신장은 계속 일을 해야 하니까 지칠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만났던 칠십 세 박영수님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영수님은 다리와 얼굴 붓기 때문에 하루 종일 옥수수수염차를 물처럼 드셨습니다. 처음엔 붓기가 빠지는 것 같아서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신장 수치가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붓기는 빠졌지만 신장은 망가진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옥수수수염차는 하루 한 잔 이하로만 드시고 양도 백 밀리리터 정도로 제한하세요. 그리고 반드시 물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뇨 작용이 겹치면 탈수가 생길 수 있거든요. 여러분도 붓기 때문에 차를 자주 드시나요? 두 번째는 결명자차입니다. 눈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즐겨 마시는 차죠. 하지만 결명자차 역시 매우 강한 이뇨 작용을 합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마신 물이 몸에 흡수되지 않고 그냥 빠져나간다는 뜻입니다. 결명자 속에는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신장의 여과 기능을 지속적으로 자극해서 신장 피로도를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노화로 신장 기능이 약해진 상태에서 계속 자극을 받으면 회복이 더 어려워집니다. 육십구 세 정순옥님은 이십 년 넘게 결명자차를 즐겨 드신 분입니다. 눈 건강을 위해서였는데 최근 몇 년 사이 신장이 점점 피로해지면서 수분 대사에 불균형이 생겼습니다. 밤에 소변을 자주 보고 낮에는 오히려 붓는 증상이 나타났죠. 결명자차는 하루 한 잔, 그것도 아침 식사 후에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 시간에는 물로 대체하세요. 그리고 절대 진하게 우리지 마세요. 진하게 우리면 사포닌 농도가 높아져서 오히려 신장 부담이 훨씬 커집니다.
혹시 여러분은 결명자차를 물처럼 하루 종일 드시고 계시진 않나요? 세 번째는 진하게 우린 보리차입니다. 보리 자체는 좋은 곡물입니다. 문제는 우리는 방식에 있습니다. 보리를 너무 많이 넣고 오래 끓이면 칼륨이 과도하게 용출됩니다. 이렇게 진한 보리차를 매일 마시면 신장이 감당하기 힘들어집니다. 국내 한 대학교 연구팀이 신장 기능이 약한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진한 보리차를 장기간 마신 경우 체내 전해질 균형이 무너지면서 신장에 추가 부담이 생긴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색깔이 진할수록 칼륨 농도가 높다는 뜻이거든요. 칠십이 세 남정호님은 하루 이 리터가 넘는 진한 보리차를 드셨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하지만 몇 달 후부터 심한 피로감과 어지럼증을 호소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칼륨 수치가 높게 나왔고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보리차를 드실 거라면 이렇게 하세요. 물 일 리터에 보리 이 큰술만 넣어서 연하게 우리세요. 그리고 하루 두 잔 정도로 제한하시는 게 좋습니다. 색이 진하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신장이 더 피로해집니다. 여러분은 보리차를 얼마나 진하게 우리는 편이신가요? 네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음료는 녹차입니다. 녹차가 건강에 좋다는 건 다들 아시죠? 하지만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녹차에는 카페인이 상당량 들어 있습니다. 이 카페인이 신장을 자극해서 또다시 이뇨 작용을 일으킵니다. 일본 도쿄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하루 녹차 다섯 잔 이상을 마신 고령층의 경우 신장 기능 저하 속도가 일반인보다 빨랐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카페인이 신장을 계속 자극하면서 피로도가 누적된 거죠. 육십사 세 최윤정님은 건강을 위해 하루 종일 녹차를 드셨습니다. 아침에 한 잔, 점심에 한 잔, 오후에 두 잔, 저녁에 한 잔. 하루 다섯 잔이 넘는 녹차를 마셨는데 몇 개월 후부터 심장이 두근거리고 밤에 잠을 못 이루셨습니다. 카페인 때문이기도 했지만 신장도 함께 지친 상태였습니다. 녹차를 드시려면 하루 한 잔에서 두 잔 정도로 제한하세요. 그리고 오후 세 시 이후에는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카페인이 수면을 방해할 수 있고 신장도 밤에 쉬어야 하거든요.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녹차보다는 물을 더 많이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녹차를 몇 잔이나 드시나요? 다섯 번째는 과일 주스입니다. 과일이 몸에 좋으니까 주스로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과일 주스는 당분이 매우 높습니다. 이 당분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신장에 무리를 줍니다. 특히 시판 주스는 더 위험합니다. 대한영양학회가 조사한 자료를 보면 시판 과일 주스 한 잔에는 각설탕 열 개 분량의 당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런 주스를 매일 마시면 혈당이 오르고 신장이 당을 걸러내느라 지치게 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육십팔 세 이명숙님은 매일 아침 시판 오렌지 주스를 한 팩씩 드셨습니다. 비타민도 챙기고 건강에도 좋을 거라 생각하셨죠. 하지만 육 개월 후 혈당 수치가 급격히 올랐고 신장 기능도 함께 떨어졌습니다. 당분 과다 섭취가 신장을 망친 겁니다. 과일은 주스보다 그냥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섬유질도 함께 섭취할 수 있고 당분 흡수도 천천히 되거든요. 꼭 주스를 드시고 싶다면 직접 갈아서 물을 많이 타서 드세요. 그리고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시고 설탕은 절대 넣지 마세요. 여러분은 과일 주스를 자주 드시나요? 여섯 번째는 탄산음료와 이온음료입니다. 이 두 가지는 정말 피하셔야 합니다. 탄산음료는 당분과 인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신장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킵니다. 이온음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 후에 마시면 좋다고 하지만 나트륨과 당분이 과도하게 들어있습니다. 미국 신장학회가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탄산음료를 주 삼 회 이상 마시는 사람들이 신장질환 발생률이 일반인보다 두 배 이상 높았다고 합니다. 인산 성분이 신장의 칼슘 대사를 방해하고 결석 위험도 높인다는 거죠. 칠십일 세 김태섭님은 탄산음료를 좋아하셔서 하루에 한 캔씩은 꼭 드셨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이 습관을 못 버리셨는데 최근 신장 결석이 생겼습니다. 검사 결과 인산칼슘 결석이었고 탄산음료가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었습니다. 탄산음료와 이온음료는 가능하면 완전히 끊으시는 게 좋습니다. 운동 후 수분 보충이 필요하다면 물에 소금을 조금 타서 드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당분과 인산이 없으니까 신장 부담도 없고요. 갈증이 나면 무조건 물부터 찾으세요. 여러분은 탄산음료나 이온음료를 자주 드시나요? 지금까지 신장을 망치는 여섯 가지 음료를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반대로 신장을 살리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신장을 되살릴 수 있는 음료들과 실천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특별한 게 아닙니다. 가장 단순하고 기본적인 것들이죠. 가장 먼저 말씀드릴 음료는 따뜻한 맹물입니다. 네, 그냥 물입니다. 아무것도 타지 않은 순수한 물이 사실 가장 안전하고 신장이 편하게 처리할 수 있는 유일한 음료입니다. 신장은 복잡한 성분을 걸러내는 일을 할수록 지칩니다.
반대로 순수한 물은 신장이 가장 쉽게 처리할 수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건 물의 온도입니다. 찬물은 위장에 부담을 주고 소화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식도를 자극할 수 있고요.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이 몸에 가장 부담이 적습니다. 하루 총 일 점 오 리터 정도를 목표로 하시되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세요. 한 번에 종이컵 한 컵 정도씩 나눠 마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식사 삼십 분 전에 한 잔, 오후에 한 잔 이런 식으로 나눠서 드시면 신장이 무리 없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났던 육십이 세 조명희님은 평생 물을 잘 안 드시던 분입니다. 갈증이 나도 참는 습관이 있으셨죠. 그런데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제 연구실을 찾아오셨고 물 마시는 습관부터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여덟 잔을 목표로 조금씩 나눠 드셨는데 두 달 만에 피로감이 확 줄고 소변 색깔도 맑아졌습니다. 오늘 물 몇 잔 드셨나요? 두 번째는 연하게 우린 보리차입니다. 아까 진한 보리차가 문제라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적당히 우린 보리차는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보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당과 콜레스테롤이 안정되면 신장에 가는 부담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핵심은 진하게 우리지 않는 겁니다. 물 일 리터에 보리 이 큰술 정도만 넣고 십 분 정도만 끓이세요. 색깔이 연한 노란색 정도면 적당합니다. 그리고 하루 두 잔 식사 후에만 드시면 됩니다. 공복에 마시는 것보다 식사 후가 훨씬 안전합니다. 제가 만났던 육십오 세 김정숙님은 진한 보리차에서 연한 보리차로 바꾸고 나서 삼 개월 만에 혈당 수치가 안정되었습니다. 신장 기능 수치도 눈에 띄게 개선되었고요. 같은 보리차인데 우리는 방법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이런 차이가 생긴 겁니다. 보리차를 마실 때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차갑게 해서 드시지 마세요. 냉장고에서 꺼낸 보리차는 십 분 정도 실온에 두었다가 드시는 게 좋습니다. 차가운 음료는 신장뿐만 아니라 위장에도 부담을 주거든요. 지금 드시는 보리차 색깔이 진하지 않나요? 세 번째는 레몬을 띄운 따뜻한 물입니다. 레몬에는 구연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구연산이 신장 결석 형성을 억제하고 소변의 산도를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신장 결석 위험이 높아지는데 레몬물이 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국 위스콘신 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하루 레몬 반 개 분량의 구연산을 섭취한 그룹이 신장 결석 발생률이 사십 퍼센트 이상 낮았다고 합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효과는 확실한 거죠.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공복에 너무 진하게 마시면 위가 쓰릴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레몬 조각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만 띄워서 드세요. 하루 두 잔이 적당합니다. 아침 식사 후에 한 잔, 저녁 식사 후에 한 잔 이렇게요. 그리고 절대 설탕을 넣지 마세요. 설탕을 넣는 순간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료가 아니라 부담이 되는 음료로 바뀝니다. 레몬의 신맛이 부담스러우시면 레몬 양을 조금 줄이시는 게 낫습니다. 육십구 세 한성민님은 레몬물을 마시기 시작하고 육 개월 만에 신장 결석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이전에는 이 년마다 한 번씩 결석으로 고생하셨는데 레몬물 덕분에 완전히 달라지셨죠. 레몬물을 드실 때 혹시 설탕을 넣고 계신가요? 네 번째는 물 마시는 타이밍입니다. 같은 양의 물이라도 언제 마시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집니다. 가장 중요한 타이밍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입니다. 밤새 우리 몸은 수분을 사용하면서 노폐물을 만들어냅니다. 아침 물 한 잔이 이 노폐물을 씻어내는 역할을 하죠. 일본 도쿄의과대학교 연구팀이 육십 대 이상 고령층을 대상으로 실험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신장 기능이 이십 퍼센트 더 좋게 유지되었다는 결과였습니다. 칠십오 세 최영희님은 평생 아침에 일어나면 커피부터 드셨습니다. 그런데 제 조언을 듣고 커피 전에 따뜻한 물 한 잔을 먼저 마시는 습관을 들이셨죠. 삼 개월 후 아침 피로감이 확실히 줄고 하루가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물 마시는 황금 타이밍은 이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식사 삼십 분 전에 한 잔, 오후 세 시쯤 한 잔, 저녁 식사 후 한 잔. 이렇게 하루 네 번만 챙겨도 신장이 훨씬 편해집니다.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물을 줄이세요. 밤에 소변 때문에 잠을 깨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거든요. 특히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밤에 화장실 가는 게 낙상 위험도 있으니까 저녁 팔 시 이후로는 물을 적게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하루 중 언제 물을 주로 드시나요? 다섯 번째는 물 온도 조절입니다. 같은 물이라도 온도에 따라 신장에 미치는 영향이 다릅니다. 찬물은 신장을 자극하고 따뜻한 물은 신장을 편안하게 합니다. 특히 중장년층은 따뜻한 물이 훨씬 좋습니다. 대한가정의학회가 조사한 자료를 보면 육십 대 이상에서 찬물을 자주 마시는 사람들이 신장 기능 저하 속도가 빠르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찬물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칠십 세 윤석진님은 평생 찬물만 드셨습니다. 시원한 게 좋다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최근 들어 신장 기능이 떨어지고 손발이 자주 차가워졌습니다. 따뜻한 물로 바꾸고 나서 이 개월 만에 손발이 따뜻해지고 신장 수치도 개선되었습니다. 물은 미지근하거나 따뜻하게 드세요. 뜨거울 필요는 없습니다. 체온보다 조금 높은 정도면 충분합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물은 십 분 정도 실온에 두었다가 드시는 게 좋습니다. 겨울에는 따뜻한 물이 좋고 여름에도 최소한 미지근한 물은 드셔야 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물은 반드시 따뜻해야 합니다. 찬물을 마시면 위장이 놀라고 혈관도 수축되면서 몸 전체가 긴장합니다. 따뜻한 물은 몸을 깨우면서도 부드럽게 신진대사를 시작하게 해주죠. 육십칠 세 김순자님은 여름에도 얼음물만 드셨는데 제 조언을 듣고 상온의 물로 바꾸셨습니다. 처음엔 밍밍하고 맛이 없다고 하셨는데 한 달쯤 지나니까 오히려 찬물이 부담스럽게 느껴지더라고 하셨습니다. 몸이 적응하면서 자연스럽게 따뜻한 물을 찾게 된 거죠. 지금 여러분이 드시는 물 온도는 어떤가요? 이런 실천법들만 제대로 지켜도 신장은 스스로 회복할 힘을 얻습니다. 복잡한 건강 보조식품이나 특별한 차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가장 단순한 것들이 가장 강력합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건강에 좋다고 믿었던 차들이 사실은 신장을 피로하게 만들고 가장 단순한 물이 오히려 신장을 살린다는 반전의 진실이었습니다. 옥수수수염차는 이뇨작용이 너무 강해서 신장을 쉴 틈 없이 혹사시킵니다. 결명자차는 사포닌 성분이 신장 여과 기능을 계속 자극해서 피로도를 높입니다. 진하게 우린 보리차는 칼륨이 과다 용출되어 전해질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녹차는 카페인이 신장을 자극하고 과일 주스는 당분이 혈당을 올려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탄산음료와 이온음료는 인산과 나트륨이 신장을 직접 손상시킵니다. 이 여섯 가지가 여러분의 신장을 서서히 망치고 있었던 겁니다. 반대로 따뜻한 맹물은 신장이 가장 편하게 처리할 수 있는 안전한 음료입니다. 연하게 우린 보리차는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안정시켜 신장 부담을 줄여줍니다. 레몬을 띄운 따뜻한 물은 구연산이 신장 결석을 예방하고 소변의 산도를 안정시켜줍니다. 물 마시는 타이밍과 온도 조절만 잘해도 신장 기능이 크게 개선됩니다. 잘못된 습관을 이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붓기가 심해지고 피로가 쌓입니다. 혈압이 오르고 신장 기능은 점점 떨어집니다. 결국엔 회복하기 어려운 상태까지 갈 수 있습니다.
투석을 받게 되는 분들 중 상당수가 잘못된 음용 습관 때문이었다는 걸 아시나요? 반대로 올바른 수분 습관을 들이면 어떻게 될까요? 신장은 스스로 회복합니다. 붓기가 빠지고 피로가 줄어듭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집니다. 소변 색깔도 맑아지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한결 가벼워집니다. 단순한 습관 하나가 이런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물부터 바꾸세요. 하루 여덟 잔의 따뜻한 물을 목표로 하시고 차는 하루 두 잔으로 제한하세요. 보리차를 드신다면 연하게 우려서 드시고 레몬물도 하루 한두 잔 추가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이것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신장은 놀라운 변화를 보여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신장을 망치는 음식과 신장을 살리는 음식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식단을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 신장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물 습관과 식습관을 함께 바꾸면 정말 강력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결심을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물 대신 차만 마시던 습관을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한 줄만 남겨주셔도 됩니다. 아니면 여러분이 가장 자주 마시던 음료가 무엇인지 알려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다짐이 건강한 인생의 첫걸음이 됩니다. 감사합니다.